안녕하십니까, ZUNARI티비. 오늘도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커뮤니티 스킨 아이디어 중에서 제일 안 좋은 스킨을 볼 건데요. 제가 딱 하나 준비해 왔어요. 이 스킨은 솔직히 제일 worst예요. 이건 만드는 사람한테는 좀 그렇겠지만 바로 이 스킨입니다. 일렉트로 크로우가 이 이름인데요. 이 스킨을 보시면 이게 드라큘라 백작도 아닌 것이 진짜 어중간한 데다가 이런 거는 차라리 그냥 메가크로우 같은 것도 있고, 그래서 제 생각에 이 스킨은 절대 게임에 들어가면 안 돼요. 이게 커뮤니티 스킨 중에서도 좋은 게 있지만 호러스보 같은 안 좋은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스킨은 제발 슈퍼셀이 게임에 넣지 않으면 좋겠어요. 근데 이 일렉트로 크로우 스킨 좋다고 하는 사람은 못 받고, 그리고 제 opinion에는 제일 안 좋은 스킨입니다, 이게. 그래서 이 스킨 뽑기 나오면 안 좋은 거예요. 저는 뽑기도 뽑았는데. 아무튼 오늘은 좀 짧네요.